캠핑용 태양광 발전기 끝판왕 캠핑 태양광 발전기. 이 제품은 야외 캠핑용 휴대용 발전소 태양열 발전기입니다. 이 제품은 32,000mAh의 대용량 배터리를 탑재해 200W의 출력을 자랑합니다. 실제 사용자들은 이 제품 덕분에 야외에서도 다양한 전자기기를 충전할 수 있어 매우 만족하고 있습니다. 특히 태양열 충전 기능이 있어 팩백만 있으면 언제든지 전력을 공급받을 수 있다는 점이 큰 장점으로 꼽히더군요. 캠핑이나 비상 상황에서 필수 아이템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. 또한 220V 출력 덕분에 노트북과 같은 고출력 기기도 문제없이 사용할 수 있었습니다. 이외에도 디자인이 깔끔하고 휴대성이 뛰어나서 이동 시 부담이 없다는 후기도 많았습니다. 전체적으로 성능과 편리함을 모두 갖춘 제품으로 야외 활동을 즐기는 분들께 적극 추천합니다. 여러분, 휴대용 발전소 AC 220V 태양열 발전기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. 이 제품은 1500W 출력과 1000Wh 배터리 용량을 자랑하며 야외 활동이나 캠핑 시 정말 유용한 아이템이에요. 많은 사용자들이 이 제품의 고속 충전 기능에 감탄하고 있는데요. 태양광으로 쉽게 충전할 수 있어 자연 속에서도 전력을 공급받을 수 있다는 점이 특히 매력적입니다. 또한 다양한 전자기기를 동시에 사용할 수 있어 캠핑이나 여행 중에 불편함이 없다는 리뷰가 많았습니다. 디자인 또한 세련되고 휴대성이 뛰어나서 어디든 쉽게 가져갈 수 있습니다. 비상 상황에서도 믿고 사용할 수 있는 강력한 성능 덕분에 많은 분들이 추천하고 있죠. 종합적으로 이 휴대용 발전소는 야외 활동을 즐기는 분들에게 필수 아이템으로 자리 잡을 것 같습니다. 여러분도 한번 사용해보세요. 여러분, 휴대용 캠핑 태양광 발전기에 대해 리뷰해보겠습니다. 이 제품은 900W의 출력과 600W시의 용량을 자랑하며 양방향 고속 충전 기능이 있어요. 캠핑이나 야외 활동에 정말 유용합니다. 사용자들은 이 발전기가 조용하고 효율적이라고 극찬하고 있습니다. 특히 태양광 충전이 가능해 환경에도 좋고 전기 없이도 다양한 기기를 충전할 수 있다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. 가정에서도 비상전원 공급 장치로 활용하기에 적합하다는 의견도 많았어요. 또한 디자인이 컴팩트해서 이동이 간편하고 설치도 쉽다는 점에서 만족도가 높습니다. 캠핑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이 제품을 통해 편리함과 안정성을 동시에 경험할 수 있을 것입니다. 다음 캠핑 여행에 꼭 챙겨가세요.